사람이 아닌 거지. 어떻게 사람이 그래?
그거 더 있어?
얼굴 보고 얘기해.
내일 당신 일하는 데로 갈게.
어머니 번호로 나한테 장난쳤어요? 가만히 보면 노현지 씨는 주변 사람들 불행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아닌 게.
이제 분명히 알겠네요. 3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샹년은 여전히 샹년이라는 거. 이 약도 결국 먹길 바랬던 거잖아. 겨우 협박일까? 대체 어떤 마음이면 괴물 같은 아버지가 어머니를 감시하던 자리에 또 카메라를 달 수가 있어. 카메라로 그 사람을 지켜보는 게 즐거웠니? 당신 소나기 안에서 움직이는 것 같아서 신이라도 된 것 같았어?